뾰주니TV.
이번 게임에서 네가 많이 먹은 거야. 보스전 가자. 아니네?
보스전 해야죠.
아니야, 오 번, 저, 보스는 보스라고 써 있었어.
그렇나?
응. 육이 보스네.
그러네.
아닌가?
오가 보스 아니야.
그니까. 보스인가?
보스인가?
보스인 거 같지, 느낌이.
어, 진짜 아닌가? 보스 느낌.
아니다, 이게 내기. 어, 아니, 맞는데? 보스다. 그거 할까? 이거 그냥 먹으면 어떻게 되나?
세 번째 상자.
아, 먹어?
들고 가죠.
어? 가져! 대박. 보스전 아닌데? 끝난 것 같아. 보스전이야, 아니야. 네 개다?
알았어. 보스 다 아, 내가 먹어야겠다. 먹어, 먹어, 먹고, 먹고, 먹고. 먹었어.
다 들어갔어. 이거 그냥 순서대로 해도 다, 다 싸우나 본데?
하나 줬다, 지금.
보스전은 아니네.
아, 근데 다 싸우나 봐, 애들이랑.
그러니까 중간 보스랑 다, 한 번씩 다 싸우나 봐. 으쌰.
아, 얘가 마지막이니까. 아, 나 이제 먹을래.
어? <laughs> 왜 그냥 가? 어떻게 싸우려고 왕이랑.
아니, 어, 어, 아, 안 줬어?
얘가 뭘 떨어뜨리는 거야? 어?
어, 뭐야, 왜, 왜? 물 줬다, 물. 돈 줬다. 돈 줬다. 근데 빨리 와, 빨리 왔어. 보스?
잘하지?
진짠가 봐. 보스랑 다 싸우나 봐.
어? 어, 이거 먹길 잘했네? 안 먹었으면 못 먹었네, 이거? 무조건 다음 그, 먹어야 되나 보다.
봐, 오른쪽 봐.
무조건, 잡는 애를 무조건 먹어야 되나 봐. 어, 주먹으로 때려도 되는데?
그러네.
어, 응, 보스 먹어. 보스 잡으면 이름 먹어?
어려.
안 먹으면 안 되네.
뭘 바꿀게, 이거? 아, 내가 먹을게.
그래?
빔. 아, 얼음이다. 아, 워터야?
어, 워터야.
왜, 왜? 아, 먹어야 이게 나오네, 별이.
그런 건가?
응.
물, 부셔. 안 돼!
근데,
물이 필요해. 안 돼! 너 그런 말도 안 되는 실수하지 마.
먹었다 그래서. 이거 워터 쓸 거야.
부셔.
안 버려야 돼.
가자. 조금 먹어야 되네. 하나 남았다.
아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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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머! 미쳤다.
아머가 좋아?
안 좋아. 반지가 좋아.
뭐야 얘는? 얘가 아머인가 보다.
어, 뭐야. 이게
아, 반지인가? 뭐야 이거?
뭐 저게?
이것도 아머인 줄 알았어. 너무 던져봤어.
뭐야? 어? 어, 도넛 던져줬다.
오, 웬일이야.
음, 얘가 아몬가? 설마? 스파크.
뭐야 이게? 오, 이거 처음 보는데? 이 전기로 뭘 먹었어? 전기를 쏴봐. 빔을 쏴봐. 꽉 눌러서. 아니야? 어, 그거 쏴봐.
이걸 눌러.
밑으로. 공중에서. 점프 뛰어서.
안 돼. 어, 되, 되긴 하네.
됐다.
컴플리트.
이거 먹을래?
뭔데, 그게?
아머.
아무 들고 왔어? 어떻게, 어떻게 들고 왔어?
그냥 <laughs> 들고 와줬어. 잘했지?
<laughs> 잘했네.
너만 먹으면 돼.
<laughs> 어떻게 들고 온 거야?
들고 와지던데? 들고 들어가니까?
일.
일!
아! 왜 삼이야?
아! 너희야.
너무 일찍 먹었나 보다.
아빠보다 잘했다.
그래. 열다섯 개 다 먹었네. 따다다, 따다다. 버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